넌 언제 취업할 거냐? 옆집 철수는 폴리텍 대학에 다녀서 취업했다고 하더라.
나도 한국폴리텍대학 스마트금융과에 지원해야지. 접수기간 일 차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까지, 이 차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까지.
취업률 일 기 팔십팔 점 구 퍼센트, 이 기 구십오 점 칠 퍼센트. 더 이상 부모님의 등짝 스매싱은 그만. 걱정도 눈물도 고민까지도 모두 해결해주는 한국폴리텍대학 서울 강서캠퍼스 스마트금융과. 이십 년도 비대면 취업률 구십사 퍼센트 달성. 지금 바로 신청. 이곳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세요. 이곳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만드세요.